하나님 말씀 예레미야서 1장 5절입니다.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아멘. 하나님 말씀을 믿습니까? 정말 믿습니까? 그러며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구체적인 계획에 의해 내 생일날 이 땅에 파송받았고 친히 하나님에 의해 따로 거룩하게 구별되었고 특별한 사명을 수행하기 위해 오늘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이 위대한 계획은 우리가 성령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을 때 이 땅에서 구체적으로 실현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위대한 인생의 여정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처한 상황에 관계없이 이 약속은 그대로 서 있으며 또한 진행되어야 합니다. 내가 스스로 이 약속의 성취를 방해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도 내 인생을 하루 더 연장해 주신 이유 역시 이 약속을 성취하시기 위해서입니다. 너를 알았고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세웠노라. 예수님께서도 다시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요한복음 13장 18절 말씀. 우리는 예수님의 뇌리에 박힌 존재들입니다. 내 이름뿐 아니라 내 삶의 구체적인 내용을 모두 알고 계십니다. 우리는 바로 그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또 그 임재 안에서 오늘을 살아갑니다. 거룩함을 유지하며 또 강화시키며 내일을 살아갑니다. 사명의식을 놓치지 않고 또한 그 사명을 수행하며 살아갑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모태에 짓기 전에 저희를 아셨고 저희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성별하셨고 저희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우셨음을 믿습니다. 그 증거로 저희를 예수님의 보혈로 구원하시고 오늘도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으로 저희를 인도하십니다. 그러기에 저희가 예수님의 뇌리 속에 박혀있는 존재임을 저희 뇌리 속에 기억하며 살게 하시옵소서. 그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